죄인에 대한 네 번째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2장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잡수셨습니다. 당시 세리들은 탐욕적인 자들의 대표격이었죠. 바리새인들은 사람들로부터 율법을 잘 해석하고 지키는 무리들이라고 평판이 있던 자들이었지만 예수님으로부터 그 위선에 대해서 책망을 받았고 결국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을 섰습니다. 오늘날로 말할 것 같으면 바리새인이란 종교적인 규례들을 만들고 그런 종교적인 규례들을 잘 지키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믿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세상을 건강한 자와 병든 자로 나뉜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고 보셨습니다. 건강한 자라는 것은 어떤 자일까요? 문맥을 보면 건강한 자는 의사가 쓸데없다고 하였는데 여기서 의사는 분명 예수님을 말하므로 건강한 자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일 것이고 위에 모인 사람들 중에서 바리새인이 그와 같은 자에 해당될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 정말로 건강한 자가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마음속까지 죄를 짓지 않은 깨끗한 자라고 말할 수 있는 자가 있을까요? 없죠. 성경은 분명히 한 명도 없다고 하였고 모두 다 죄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바리새인들이 건강하다고 한 것은 그들이 정말로 건강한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씀한 것이죠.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자는 자신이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는 주님을 믿지 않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의인인데 왜 주님이 필요하겠습니까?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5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